노량진 뉴타운의 이 매물 불과 2억대 투자로 한강뷰 2, 30억 아파트가 가능하죠. 소액 투자로는 마지막 기회, 선착순 딱 3명입니다. 얼마 전 발표한 서울시 보도자료입니다. 서울시는 노량진 8구역, 2구역의 건축심의를 통과했다 발표했죠. 8구역은 총 987세대, 2구역은 총 411세대의 대규모 신축 아파트를 예정합니다. 이렇듯 노량진 뉴타운은 지역 전체의 재개발 사업이 아주 빠르게 진행 중이죠. 오늘의 대상지는 지역 전체의 재개발이 진행 중인 노량진 뉴타운입니다. 1구역부터 8구역까지 나눠져 있으며 약 9,500세대 규모의 초대형 재개발 지역이죠. 1구역은 시공사 선정이 코앞이며 2구역과 6구역은 철거를 진행 중입니다. 나머지 다른 구역도 사업을 빠르게 진행 중이죠. 앞으로 5년 안에 입주가 시작됩니다. 서울시에서도 손꼽히는 이 노량진 뉴타운, 지금 투자한다면 얼마가 필요할까요? 못해도 최소 10억 이상은 있어야 합니다. 소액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지역이죠. 그래서 우리는 소액으로 투자 가능한 곳, 바로 이 오른쪽 구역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곳은 이미 모아타운에 선정된 곳이죠. 이 매물은 노량진 뉴타운 사업지이며 세대수 약 800세대, 조합 약 340명, 임대 약 80세대로 일반 분양 40% 이상의 사업성이 매우 우수한 지역입니다. 매물이 위치한 이곳은 현재 존치관리구역이죠. 존치관리구역이란 주민들의 재개발 사업 반대가 많아 현재까지 사업이 불가능한 곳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노량진 고시원 때문인데 몇 년간 공무원 시험의 인기와 함께 고시원 장사가 엄청났죠. 이 고시원들의 재개발 사업 반대로 지금까지 진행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시원들 지금 상황이 180도 바뀌었죠. 최근 기사를 보면 노량진 고시원은 텅텅, 공시생 떠난 노량진 고시원 독서실은 텅텅, 컵밥거리는 썰렁, 방 20개 텅텅, 고시생은 2명뿐, 노량진 고시원의 88%가 사라졌다 등 최근 노량진 고시원의 뒤바뀐 상황을 알 수 있죠. 공무원 시험의 인기 하락, 온라인 강의로의 변화로 고시원 대부분이 없어졌습니다. 그래프를 봐도 파란색 노량진 고시원 수가 88% 감소하여 지금은 약 9개도 남지 않은 상황이죠. 이 또한 언제 없어질지 모릅니다. 이렇듯 사업을 반대했던 고시원이 180도 입장을 바꿔 이제는 재개발 사업을 적극 추진하죠. 노량진 뉴타운 전체와 비교해도 이곳의 노후도는 차이가 없습니다. 가까이서 봐도 30년 이상 된 빨간색 부분이 사업 노후도를 충족하죠. 모아타운 후보 선정일 2022년 10월 20일로 현금 청산 대상이 아닌 후보지 선정일 이전 착공된 신축 빌라이죠. 임대사업자 등록 시 세금 혜택까지 가능합니다. 우리는 본격적인 사업 추진 전 가치 변화가 뚜렷할 이 노량진 타운 마지막 구역을 선점해야 하죠. 큰 폭의 변화는 당연합니다. 이곳은 주위 초대박 호재까지 위치하는데 관련 도시계획을 분석하여 모두 공개합니다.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서울시 최상위 계획인 2040 서울도시기본계획, 세부계획인 2030 서울생활권계획, 그리고 올해 실천계획인 주요 업무 계획입니다. 노량진 뉴타운 관련 도시 계획으로 아주 자세히 분석합니다. 서울시는 총 5개 권역이며 대상지가 속한 동작구는 서남권 지역 동쪽 끝에 위치하죠. 서울시 중심지 체계입니다. 서울시는 3도심, 7광역중심, 12지역중심이며 동작구는 파란색 3도심, 영등포 여의도 지역에 해당하죠. 동작구 생활권 계획입니다. 동작구는 총 5개의 생활권으로 나눠져 있죠. 오늘의 대상지는 도심권 재개발 사업의 중심 노량진 생활권입니다. 노량진 생활권은 동작구 서쪽에 위치하며 약 9만의 인구가 모여있죠. 노량진 1동, 노량진 2동, 대방동이 해당합니다. 이 생활권은 노량진역 일대 문화관광의 랜드마크를 조성하죠. 기존의 노량진역과 수산물 도매시장을 연계하며 관광문화의 특화 거점을 예정합니다. 얼마 전 서울시 보도자료를 봐도 노량진역 일대 여의도 용산을 잇는 신수변 복합 거점으로 재편한다 하죠. 이곳은 노량진역 유휴부지를 개발하여 업무, 주거, 문화의 복합도시로 계획합니다. 이렇듯 노량진 지역은 여러 복합시설이 들어서며 인구의 집중, 지역의 가치 변화를 예정하죠. 올해 업무 계획을 봐도 서울시 그레이트 한강 프로젝트에 이 노량진 저이용부지가 나와있죠. 한강변과의 거리가 가까워지는 이 개발은 앞으로 이 지역 가치에 큰 변화를 가능케 합니다. 노량진 생활권은 지역 전체의 재개발 사업을 계획하죠. 그림을 보면 매물이 위치한 노량진 뉴타운 사업지가 정확히 위치합니다. 올해 업무 계획을 봐도 동작구 재개발 사업의 의지를 알 수 있죠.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을 신속하게 추진합니다. 내용을 보면 매물이 위치한 노량진 모아타운 사업지가 포함되죠. 이렇듯 동작구에선 이 노량진 타운의 개발 속도를 보다 빠르게 예정합니다. 노량진 뉴타운에는 신규 철도 노선이 추가되죠. 바로 서부선 경전철입니다. 기존 1호선, 9호선, 7호선에 추가 서부선까지. 이곳은 서울시 교통의 중심지가 될 것이죠. 미래가치의 긍정적 변화가 당연합니다. 서울 재개발 지역 전체를 봐도 이렇게 호재가 많은 지역은 드물죠. 또한 가격이 너무 올라 소액 투자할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의 가치는 너무나 긍정적이죠. 이 노량진 뉴타운 매물, 우리가 2억대 투자를 했을 때 보다 빠른 보상을 확실하고 안전히 가져갈 곳입니다. RK랩 로켓 부동산 연구소에선 이 매물을 단독 보유 중이며 다른 곳에선 볼 수 없는 유일한 매물이죠. 딱 3개 남았습니다. 선착순 3명입니다. 매물이 소진되기 전 빠르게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도시계획을 분석하면 개발 정보의 선점이 가능합니다. 분석의 깊이에 따라 개발 진행 시점, 그리고 우리가 가장 원하는 투자 시점까지도 알 수 있죠. 우선은 도시계획의 가장 기본이 되는 도시기본계획 분석을 시작으로 돈 되는 정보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채널은 전국의 도시계획을 분석하여 미래가치 있는 돈 되는 지역을 알려드립니다. 채널 구독하셔서 돈 되는 정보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